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봉기입니다. 솔직히 까놓고 해보는 리뷰 솔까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와우! 네, 여러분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예, 여러분들 보통 로션 예, 짜서 바르시죠? 어, 근데 어, 이 제품은요, 뿌리는 로션입니다. 예, 아, 이 녀석 진짜 요물입니다. 요물. 정말 완전 대박입니다. <laughs> 이번 조회수 정말 대박일 것 같은데? <laughs> 광고도 받고 돈도 받고 민심까지. <laughs> 나 이러다 정말 대박. 오, 벼락 부자 되겠다. <laughs> 잠깐, 아, 이거 어그로 끌기는 좀 약한 것 같은데. 음, 아, 제목을 뭘로 짓지? 뭐가 좋을까? 오케이, 내돈내산 좋다. 내돈내산. 내 돈. 그래, 요즘에 내돈내산을 많이 하니까 어? 진실성이 좀 있어 보이는데? 잠깐만, 근데 이렇게 표기해도 되나? 그래, 공정했어! 역시 어그로가 중요하지. 어? 어, 왜 이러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씨. 그래, 아, 유료 광고 배너는 넣어야겠다. 근데 어그로는 포기할 수 없으니까 유료 광고 배너도 넣고 내돈내산도 넣고. 오케이, 이런 문제 없겠지? 여러분, 죄송합니다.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 내돈내산이면서 광고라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였어. 그래, 공정했어! 하, 광고로 어그로를 끌려고 했다니. 참, 내가 어리석었지. 아, 유튜브에서는 게시글 제목에 광고 자막을 쓰거나 마지막에 협찬 받음이라고 기재하면 되는구나. 유료 광고 배너도 표시해야 되겠다. 아, 뭐야, 쉽네. 오케이, 표기 완료. 올바른 광고 표시 여러분도 함께해요.